어우, 저녁에 송아지를 낳았습니다. 어이구, 어미소가 핥아줍니다.
순산했다, 순산.
순산. 어이구, 송아지. 어이구, 소야.
수고했다, 우리 소.
수고했다. 아, 또 크다, 송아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벌써 그럴래. 어이구, 어이구, 그래. <laughs>
장수다, 장수. 금방 나가 뭐 시간 얼마 됐다고. 태를 먹어.
걔는 안 놔둘 낀데.
뭐지, 먹잖아. 아이고, 나왔는지 10분도 안 됐는데 뭐.
장수다. 10분도 안 되게 막 걸으려고 해요.
아이고, 송아지야, 반갑다. 아이고, 옆에 소들이, 이모 소들이 송아지를 구경하고 있네. 환영을 하네. 어이구, 여기도 여기 송아지 있는데, 여기도 이모 소들이 조카 태어났다고, 어? 어이구, 궁금 탔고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송아지.
송아지들도 사촌 났다고 말하죠.
송아지 잘 됐다고, 사촌 났다고 막 보내.